안녕하세요, 송가네 캠핑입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저는 이렇게 카라반을 가지고 캠핑을 다니는데요. 날씨가 추운 겨울이 되면 이렇게 카라반이나 캠핑카를 운용하시는 분들도 실내에서만 있기에는 답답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 카라반이나 캠핑카에 있는 레일을 이용해서 어닝 텐트를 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닝 텐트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제품은 DOMETIC 캄파사의 ACE AIR PRO 500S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카라반 500급 카라반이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길이가 한 5m 정도 되는 제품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부피도 상당히 크고 무게도 한 30kg이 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제품을 사서 처음에 어떻게 설치해야 되는지 좀 찾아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많이 봤는데, 거의 대부분 이제 그 2명 이상이서 설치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 와이프는 아이들을 케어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거의 혼자서 모든 장비들을 다 설치를 하는데요. 아마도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예, 아빠가 한 명 혼자서 고생하면 온 가족이 편하게 캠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혼자서 이 500급 그 에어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어닝 텐트를 설치를 해볼 건데요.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제가 바닥에 방수포라고도 하고 그라운드 시트라고도 하는데 제가 지금 설치를 해놨거든요. 이거를 먼저 설치를 해 놓고 바닥에 방수포를 깔아 놓고 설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에어텐트를 다 펼쳐서 이렇게 어닝을 타고 설치를 해야 되는데, 방수포를 깔아 놓지 않으면 그 어닝텐트 안쪽에 바닥에 먼지가 다 달라붙어서 설치를 했을 때 이 천정면에 그 흙이나 먼지가 다 붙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치하시기 전에는 이렇게 방수포를 먼저 바닥에 깔아 놓고 설치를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혼자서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 요건 제가 이렇게 따로 가방에 넣어 놨는데, 그 이지 어닝 풀리라는 이 장비가 있어야 됩니다. 이 장비가 있어야만 혼자서 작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간단하게 먼저 원리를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카라반에 그 레일 심지를 끼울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홈으로 이 레일 텐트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쭉 올려야 되는데, 이게 무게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한쪽 한 명은 이걸 당겨주고, 그 다음에 한 명은 이 어닝 텐트의 레일 심지가 이 홈으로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요 그 이지 어닝 풀리라는 이 제품을 사용을 하면 저쪽 반대쪽 끝에 이 어닝 풀리를 설치를 하고 도르래 방식으로 당기면서 밀어 넣으면서 이 작업을 혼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지 어닝 풀리를 이용을 해서 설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지 어닝 풀리라는 장비인데요. 이 장비를 보시면 이렇게 레일에 끼워 넣을 수 있는 뭐 본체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부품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제 그 레일에 끼워서 이 본체가 움직이지 않게끔 잡아주는 스토퍼가 있습니다. 요 부품은 보시면 이렇게 그 볼트를 돌려서 요 동그랗게 생긴 이 부분을 레일에 끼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볼트를 조여서 멈춰주고 양쪽 끝을 이렇게 멈춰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레일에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도르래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그 비너는 레일 텐트의 한쪽 아일렛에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 스트링을 당겨서, 그러니까 그 이쪽 방향으로 당기면 이 도르래가 이렇게 당겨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한쪽에서 당기면서 그 레일 텐트의 끝을 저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런데 이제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이 부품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분실하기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이렇게 본체에 보면 이렇게 벨크로가 있는데, 요 벨크로를 이용해서 일단 1차로 결속을 시켜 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입하셨을 때 이렇게 이지 어닝 풀리를 담을 수 있는 수납 가방은 제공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 사이즈의 별도의 수납 파우치를 준비를 하셔서 다 같이 잘 넣어 주셔야만 장비를 잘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정말 별거 아니지만 이 부품이 없으면 이 이지 어닝 풀리를 쓸 수가 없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품은 반드시 분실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이지 어닝 풀리를 설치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 홈을 이용해서 여기 이 부분에 이지 어닝 풀리를 설치를 하기 때문에, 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스토퍼를 볼트를 풀러서 그 다음에 요 홈을 이용해서 이렇게 끼워 주고요. 그 다음에 요 볼트를 다시 조여주면 이렇게 멈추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지 어닝 풀리를 이렇게 레일을 이용해서 끼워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 스토퍼 요것도 볼트를 풀러서 이렇게 끼워주고 멈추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보시면 이렇게 가서 이쪽 비너가 레일 텐트의 한쪽 끝부분을 잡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스트링을 당기면 이렇게 이제 텐트가 딸려오는 형식이거든요. 근데 이 과정에 이 줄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꼬이게 되면 아무리 당겨도 이게 잘 딸려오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레일 텐트를 걸어 주실 때 이 줄이 꼬이지 않게끔 잘 요런 형태로 잘 정리를 하신 다음에 당겨 주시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 자, 이렇게 이지 어닝 풀리를 레일에 설치를 한 다음 이 도르래를 줄을 풀면서 예, 이쪽까지, 이쪽 반대쪽 끝까지, 예, 이 도르래를 잘 끌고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끌고 온 다음에 요 도르래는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텐트를 꺼내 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수포 위에 텐트를 설치하고 있는데요. 이 텐트를 펼쳐 주실 때 제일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텐트가 설치가 될 때 이렇게 보면 에어 기둥이 있는 면들이 있어요. 이 면들이 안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그러니까 이 부분이 카라반 쪽으로 가게끔 이렇게 해서 이쪽 끝에 레일을 저쪽부터 넣어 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반대로 이렇게 뒤집힌 상태에서 저쪽 끝을 먼저 넣으시게 되면 나중에 설치를 했을 때 텐트가 뒤집혀서 설치를 하는 꼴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힘든 과정을 다시 끄집어 내려서 다시 넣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에어 기둥 쪽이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예, 이렇게 방향을 잘 잡아서 레일을 넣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이지 어닝 풀리의 비너를 채울 때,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텐트 끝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텐트 끝에 아일렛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비너를 걸어서 아까 그 보여드렸던, 예, 그 이지 어닝 풀리의 비너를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너는 저는 그냥 항상 여기에 체결을 해서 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너를 이렇게 하나씩 걸어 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 뒤 방향을 잘 구분을 해서 뒤집으신 다음에 이렇게 이지 어닝 풀리에 비너까지 체결을 하시면, 그 다음에는 가급적이면 텐트를 이쪽 그 넣는 쪽으로 다 끌고 오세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쪽 홈으로 레일을 넣어 주셔야 되는데, 보시면 거의 제가 다른 제품은 모르겠지만 뭐 캄파 같은 경우에는 레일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5mm 레일이고 하나는 7mm 레일이거든요. 본인 카라반의 레일 사이즈가 몇 mm까지 넣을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7mm보단 5mm를 넣으면 조금 더 쉽게 체결을 할 수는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7mm를 이용을 해서 체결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홈을 이용해서 레일을 넣어 주신 다음에요. 처음에는 이쪽에서 안 당겨도 이렇게 밀을 수 있는 만큼 밀려 올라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이 홈 부분에 레일이 잘 딸려 들어가게끔 이렇게 밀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손으로 밀어주면서 한 손으로 이렇게 잘 들어가게끔 방향을 잘 잡아주면 됩니다. 요 레일이 이 홈 방향의 부분에 이렇게 잘 맞춰주기만 하면 잘 스무스하게 잘 부드럽게 들어가거든요. 근데 지금 들어가다가 막히는 부분이 있죠. 근데 이건 왜 막히냐면 가다 보면 요런데 그 레일 근처에 장애물들이 있으면 요게 좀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분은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밀어주고 통과를 시켜줍니다. 힘을 주었는데도 이게 잘 안 가는 때는 어떤 때냐면 이 레일의 방향이 이렇게 안 맞았거나 아니면 요런 그 벽면 쪽에 장애물이 있을 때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보면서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레일을 좀 편하게 넣으시려면 이 텐트들을 이렇게 안쪽으로 끌어온 다음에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지금 이렇게 밑에서 밀어가면서 레일을 넣었을 때 이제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지금 순간서부터는 그 아까 설치해 놓은 요 이지 어닝 풀리를 이용을 해서 당겨줘야 되거든요. 요렇게 줄을 잘 말아가면서 텐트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줄이 잘 꼬이지 않게끔 잘 당겨주면 됩니다. 이 이지 어닝 풀리를 사용을 할 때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도 처음에 이 제품을 사용을 할 때 여기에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당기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힘이 잘 받지 않습니다. 여기에 뭐 줄을 이렇게 걸어서 당길 수도 있는데 그러면 얼마 못 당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줄이 이쪽에 있다 그러면 예, 요렇게 말아서, 예, 이 이지 어닝 풀리를 잡으실 때 파지를 이런 식으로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쪽에 넣어주면서 몸을 기울이면서 이렇게 당기고, 예, 어느 정도 왔다 그러면 다시 한 두 바퀴 정도 이렇게 감아서, 잡을 때 꼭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잡으시는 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잡아서 당기면서 밀어 넣고, 예, 이 작업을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밀어주면서 당기는 걸 동시에 해주셔야 됩니다. 이 작업이 보통 두 분이서 작업을 해도 이게 잘 안 들어가고 힘든 게 뭐냐면, 이 레일을 홈에 잘 맞춰서 밀어주는 힘과 이 어닝 텐트를 당기는 힘이 동시에 힘이 가해져야 이게 쑥쑥 밀려 올라가는데, 이 두 분의 호흡이 맞지가 않으면 이건 둘이서 작업을 해도 혼자 작업하는 것보다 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줄을 이지 어닝 풀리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감아 준 다음에 당기면서 밀어 넣어주고 당기면서 밀어 넣어주고 이렇게 작업을 하면, 예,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혼자서도, 예, 얼마든지 충분히 쉽게, 예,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예, 이렇게 한 두 바퀴 정도 감아서, 예, 이렇게 당기면서 밀고 당기면서 밀고, 예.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레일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른 부분은 몰라도 이 레일이 있는 부분은 이 들어가는 입구 쪽에 갖다가 놓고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예, 이제 보시는 것처럼, 예, 시간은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 혼자서 이렇게 잘 파지하신 다음에 당기면서 당길 때 그 레일 홈에 그 심지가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잡아주면서 밀면서 당기고 밀면서 당기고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당기면, 예, 이렇게 어닝을 잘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레일 텐트에 그 레일 심지가 원하는 위치까지 오게 되면 아까 고정했던 그 어닝 풀리의 스토퍼들을 이렇게 레일을 내려서 빼주고, 그 다음에 본체도 이렇게 해서 빼주고, 그 다음에 걸었던 비너는 다시 풀어줍니다. 그리고 스토퍼도 이렇게 반대쪽 레일로 잘 빼주고요. 그 다음에 요 스토퍼들은 요 심지 부분이 없으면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잘 끝까지 돌려주고요. 돌려준 다음에는 나중에 해야지 생각하면 꼭 분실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벨크로에 이렇게 벨크로에 넣어서 붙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잘 스토퍼 잊어버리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보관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레일 텐트를 레일에 다 끼워 넣으면 거의 뭐 제일 힘든 건 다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 상태에서 이제 밸브에 펌프로 공기를 주입을 하는데, 그렇게 공기부터 넣으시면 나중에 각이 잘 안 잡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그 다음에 해주셔야 될 걸 제가 봤을 때는 이 양쪽 끄트머리에 이렇게 그 팩을 박아서 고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끝단, 제일 모서리 부분에 팩을 박아서 이쪽을 고정을 시켜 준 다음에 바람을 넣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제일 끄트머리, 그 다음에 요 라인의 제일 밑에 부분, 요쪽에 팩을 먼저 박아 주신 다음에 공기 주입을 하는 게 각을 더 예쁘게 잡을 수가 있고요. 저는 지금 현재 여기가 캠핑장이 아니고 아스팔트 바닥이기 때문에 팩 작업은 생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기 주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게일 펌프라고 하죠. 12V 전동 펌프가 있는데 사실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전동 펌프보다는 수동 펌프가 시간이 조금 더 빠르기 때문에 힘이 들긴 하지만 제가 수동 펌프로 한번 바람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동 펌프로 바람을 넣기 전에 각 기둥에 보면 이렇게 보면 기둥에 공기주입구 밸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밸브를 잠가 놓고 공기주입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열려 있는 상태에서, 왜냐하면 이제 이 설치를 했다가 철수할 때 이 밸브를 열면 바람이 빠져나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펌프로 아무리 눌러서 공기를 주입을 해도 바람이 다 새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밸브들을 전부 close 방향으로 다 닫아 주셔야 됩니다. 이 밸브의 숫자는 뭐 400S냐 500S냐 이 텐트마다 다 밸브 숫자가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설치하시기 전에 매뉴얼을 보고 잘 확인하셔서 밸브를 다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에 수동 펌프를 이용을 해서 바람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호스에 보면 이렇게 노즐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요렇게 생긴 노즐을 결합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공기주입구에 뚜껑을 열고 이렇게 노즐을 여기에 이렇게 그냥 눌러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제 에어를 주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동 펌프로 에어를 주입을 하다 보면 약간 좀 뻑뻑하게 들어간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때는 이렇게 텐트를 안쪽에서 좀 세워주고 어느 정도 자립을 시켜주면 조금 더 쉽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 부분이 이쪽으로 고정이 돼야 이제 나중에 설치를 했을 때 바람이 안 들어오는데, 이 부분을 지금 고정을 안 해놓고 에어를 주입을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뜨게 되는 거고요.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이제 나중에 이쪽 기둥들을 당겨서, 이렇게 이쪽에 팩을 박아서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공기 주입을 하기 전에 팩을 먼저 박아서 이 부분을 먼저 고정한 후에, 그 다음에 공기 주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마저 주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거든? 뭐 기준 공기압은 6에서 7 psi 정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다 넣으면 밸브를 풀어주고 공기 주입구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노즐을 넣었다가 빼도 바람이 새나오지 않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고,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각종 스트랩들을 이용을 해서 팩 다운을 해주면, 이제 이렇게 에어텐트 설치가 마무리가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캄파, 도메틱 캄파 에이스 에어 프로 500S, 에어텐트를 한번 레일 텐트를 설치를 해 봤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부디 힘들지 않게 조금이라도 쉽게 레일 텐트를 칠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렇게 레일 텐트 내부에 화목 난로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벽면에 바람이 새지 않게끔 잘 마무리하는 방법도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이 얼었어.